네. 오늘 나눠준 그 공과는 이번 주일 할 공과인데, 공과는 한 번씩만 읽어봐도 내용을 알 겁니다. 반사 선생님들은 공과를 꼭 외워주시고, 오늘은 그 공과 내용이 아닙니다. 꼭 읽고 그것을 잘 외우고 묵상해서 학생들을 가르치도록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것을 증거하려고 했으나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참 이 말씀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 말씀을 주신 줄 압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 찾으신 분들은 일 절로 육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 여기에 사데교회는 어, 신약 시대에 이제 막 시작하는 그 신약 시대에 일곱 교회 중에 한 교회인데, 이 교회는 우리가 잘 읽고 알고 있는 바대로 이 교회는 그 일곱 교회 가운데 제일 무능한 교회입니다. 아, 그렇지만은 제일 무능한 교회지만은 주님은 이 교회의 희망을 잃지 않고 어, 메시지를 주고 있는 어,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교회가 제일 무능하다 하는 그것을 무엇을 보면 아느냐 하면 여기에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어, 일곱 별과 일곱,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느니. 이렇게 두 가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그러면은 이 교회는 어, 요즘 말로 말하면 식물 인간, 식물 교회라 이 말입니다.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또 여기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하는 그 말은 온전이라 하는 것은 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 하는 거. 그런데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는 것은 그 우리가 행위가 여러 가지 행위가 있습니다. 어, 마음으로 행위하는 거, 몸으로 행위하는 거, 또 몸으로 하는 거라도 뭐 전도하는 거, 기도하는 거, 연보하는 거, 온갖 우리의 신앙 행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행위들이 하나하나 봐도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다 하는 걸 보지를 못했다 이 말입니다. 언제든지 그저 조금이라도 남겨놓고 고려한다. 그러면 어, 이 교회는 이 두 가지를 보면은 교회로서의 온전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아, 식물교회, 예, 식물인간처럼 어, 참 우리가 참 죄송스럽지만은 그 요양병원에 가면은 어, 여러분들이 그런 데를 자꾸 가서 봐야 됩니다. 아, 성경에 보면은 초상집에 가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은, 말씀한 것은 제 죽을 날을 항상 기억하면서 준비하는 것을 말하고, 요양병원 같은 데 가서 어르신들의 병석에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숨만 이렇게 쉬는 걸, 그런 것들을 자꾸 봐서, 아, 내가 참 나도 저렇게 되기 전에 그래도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것을 그런 것도 봐서 각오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이고 내가 저래 되네, 아이고 인생이 뭐고 이렇게 허무한 것을 보고 어, 인생 준비를 잘하는 그것도 참 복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식물인간 어, 그 일반적인 교회는 교회지만은 어, 교회의 그 어, 살아있는 그 행위를 못하는 식물교회다.
또 온전한 행위가 없으니까 어, 하는 그 일마다 빈틈이 많고 구멍이 송송 나서 그거는 뭐, 어, 참 단점이 많은 교회, 부족점이 많은 교회, 치우친 교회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무능하면 이제 에, 무능한 거기에 이제 에, 주님이 그 무능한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희망의 말씀을 주고 있는데 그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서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렇게 하면서 어, 벗어날 수 있는 어, 그 희망을 에, 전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 무능한 교회가 살아나고 또 온전한 행위가 되어지느냐. 여기 보니까 삼 절입니다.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내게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네, 여기에서 두 가지를 에, 두 가지 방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어떻게 받았으며, 예, 두 번째는 어떻게 들었는지, 예, 요거를 지켜 회개하는 것이 예, 그 무능한 교회, 예, 죽은 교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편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사데교회는 교회로서 활동은 하고 있지만은 어, 그 어, 살았다는 그 이름, 어, 그게 없고 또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니까, 그러면 어, 교회 활동이라면은 일반적으로 어, 보통 뭐 전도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찬송도 하고 예배도 보고 찬양도 하고 말씀도 가르치고 또 무슨 성경 공부도 하고 성경 읽기도 하고 교회로서 어, 봉사도 하고 또 주변에 이런데 에, 그 희생도 하고 어, 다 대부분 그런 것이 에, 교회 활동인데, 그 활동이 어, 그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었는데 분명히 껍데기는 하고 있는데 어, 그 안에는 다 죽은 행위를 하고 있다. 생명이 없다 이 말입니다. 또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하는 것은 그 행위가 잘못됐다 이런 게 아니고 하기는 하는데 뭘 하나 제대로 다 하는 게 없습니다. 기도를 해도 어 뭔가 참 부족하게 하고 또 무슨 전도를 해도 하는 흉내는 하는데 제대로 하는 게 없고 봉사를 해도 꼭 뭔가 참 어, 칭찬을 받으려고 이래저래 이래하고 희생을 하는 거, 섬기는 거, 그 모든 것들이 다 어, 이만하면 됐다 할 만한 그 인정할 만한 것이 없고 대충 막 주섬주섬 하고 어, 눈가림으로 하고 어, 이렇게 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는 어, 왜 이런 교회가 되어지느냐? 아, 그 원인을 말씀하는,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그 방편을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두 가지를 했습니다. 첫째는 어떻게 받았으며 또 하나는 어떻게 들었는지, 이게 해결 방편이라 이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받았으며 하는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주님에게, 주님에게 내가 받은 것을 말합니다. 주님에게 내가 받은 거. 또 어떻게 들었으며 하는 것은 주님에게 들은 것을 말합니다. 주님에게 그동안 받은 거, 주님에게 그동안 들은 거, 어, 요거를 잊어버리거나 요것을 행하지 않으면은 어, 필연적으로 어, 이 죽은 교회가 된다. 그러면 첫째로 어떻게 받았으며 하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주는 것도 있겠지만은 어, 다 대부분 사람을 통해서 주기도 하고 자연을 통해서 주기도 하고 어, 이런 것들을 우리를 참 복되게 이렇게 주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 받은 것들이 직접 받은 것들로 보면은 주님의 그 대속의 은혜라든가 뭐 진리라든가 영감 이런 것은 주님에게 직접 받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또 어, 무슨 축복을 주는 것도 대부분 자연을 통해서 주거나 사람을 통해서 주거나 뭐 직장을 통해서 주거나 아, 우리의 건강을 주는 것들, 아, 안보하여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을 참 주님께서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어, 우리가 받은 것을 많이 참 열거하자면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보다가 그래 참 일 년 전 사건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주님에게 우리 받은 거 이거 자꾸 잊어버리게 되니까 이게 참 나에게는 참 어, 그때 기도한 주님에게 기도한 내용이 에, 참 세월이 지나니까 그것도 다 잊어버리고 어, 그래 됐구나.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도한 내용을 다른 사람과 달리 좀 특별한 것은 적어 놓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기도했었지, 이렇게 자꾸 잊어버리니까. 어, 그래 그걸 생각해 보니까 아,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많은 걸 받았는데 받아놓고 어, 세월이 지나니까 다 잊어버리고 이래 됐네. 에, 또 들은 것을 에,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라 이랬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그 특별 계시를 줄 때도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또 혹은 자연 계시로 친구나 동료를 통해서 줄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뭐 티비를 통해서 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온, 오늘 오늘이지 오늘 들으니까 어느 그, 어, 그 정신, 그 정신이 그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 그 병원복을 입고 나와서 어느 마트에서 막 일면식도 없는 그런 사람을 막 칼로 이렇게 해, 해가지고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뭐 중태가 이래가지고 병원에 갔다는 거를 듣고 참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특별한 안부를 해주지만은 그걸 뭐 일상으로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그걸 잘 못 느끼고 있는데, 에, 자연을 통해서 들려주는 거, 어, 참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부를 많이 해주시고, 어, 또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걸 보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 들려주는 것들. 또 어떨 때는 뭐 자존심을 상하게 확 뭐 이렇게 꺾어서 지적해 줄 때에 아 이거 막 참 간접으로 이렇게 해주지 그걸 직접으로 이렇게 하시나 이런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들려주는 그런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자꾸 기억해야 되는데, 에, 그러니까 어, 우리 교회라 하면은 그 두 가지 면을 우리가 항상 잊지 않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는 어떻게 받았으며 또 어떻게 하나는 어떻게 들었는지, 에, 요거를 생각 없이, 아, 참 제가 생각 없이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생각 없이 요렇게 사는 거, 그거는 어, 막바로 무능한 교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절에 에, 말씀하시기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귀는 어, 그 양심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속에 들려지는 것을 그걸 들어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는 어, 지금 모이는 뭐 신앙생활을 하는 이런 것에 상관없이 개인 생활이든지 단체 생활이든지 항상 어, 기억할 것은 어떻게 받았는지, 받은 거 그거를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아, 주님이 나한테 이것도 줬지, 저것도 줬지, 예, 또 그때 이런 말씀도 들려줬지. 그거를 자꾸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사람이라는 것이 에, 이것을 계속 생각하지 못하는 것은 그 악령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은 그 첫째는 그걸 잊어버리게 합니다. 자꾸 잊어버리게 해갖고 어, 그때 받은 것은 어, 다 우연찮게 뭐 이런저런 환경에 맞아서 된 거고, 어, 또 잊어버리게 하고, 두 번째는 어, 참 뭐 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이런 걸 다 받는 건데 뭐 특별한 것도 없더라. 어, 이래 되고, 또 시간이 좀 지나면 어, 뭐 처음에는 뭐 하나님의 종에 통해서 뭐 기도를 열심히 해줘서 그렇다 뭐 이러니 저러니 입술에 바른 소리를 하지만 시간 지나면 다 내가 잘해서 열심히 잘해서 그런 거지 하고 다 잊어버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뭐 아이고 내 그때 좀 더 해주지 뭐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해놓고는 내가 나보고 감사하라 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조금 지나면 다 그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 그래요. 뭐 직장도 처음에 어딘지 들어가면 아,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데 조금만 지나면은 에, 회사에서 이러니 저러니 하면서 불만 불평 내고 조금 있으면 탁 사표 내고 나오고, 다 그게 이제 인간의 에, 그 사욕의 욕심에 따라서 그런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도 그 두 가지를 생각하지 않으면은 어, 똑같은 길을 걸어갑니다. 어, 무능하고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 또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는 것, 그, 그 길을 걸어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성령으로 늘 말씀하시고 또 성경으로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종이나 관련된 사람들이나 직장이나 뭐 티비나 자연계시로 우리에게 자꾸 들려주지만은 한번 마음이 강팍해지면은 그런 거 안 들어옵니다. 암만 말해도 그런 거 안 들어오고 다 자기 잘나서 그렇고 자기 열심으로 살아서 그렇고 이래가지고 자기에게 유익된 거, 자기를 망칠 거는 잘 들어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길을 따라서 망하고 하는 것이 이것이 사데교회의 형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억할 것은 뭐냐면 내가 주님에게 그때 이렇게 받았지. 아, 참 이런 은혜를 받았다. 그때 내가 이렇게 하나님한테 결심했었지. 이런 각오도 하고 이런 결심도 하고 이래 맞다. 그때 그랬지. 그래서 어, 어느 자기가 각오했던 그 바위만 봐도 아, 내가 이 바위를 보고 그랬지. 예, 또 어, 이런 집을 보면은 아, 내가 이 집을 그때에 이 집을 구할 때에 내가 그랬지. 예, 또 이런 사람을 보면은 아, 내가 그때 이 사람을 보고 어, 참 그때는 이렇게 했었지. 그게 그러니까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요거를 생각하고 기억하도록 늘 우리의 마음을 일깨워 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일깨워 줄 때에 그래 맞다 그래 하고 회개하면은 참 어떤 결과가 되어지느냐 하면은 여기에 말씀하시기를 오 절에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세 가지로 이렇게 말씀했는데 흰옷을 입는다는 것은 주님의 형상을 닮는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형상을 닮기 위해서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예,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흐리지 아니한다 그 말은 이제 살았다는 이름이 있고 식물인간이 되는 게 아니라 그 행위, 행위 하나하나가 생명책에 기록되어져서 그것으로 영광스러운 어, 내 에, 이름이 된다. 내 실력이 된다. 그 말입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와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한다. 그 말은 이제 만물의 상속자가 된다 하는 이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그거 항상 기억하고 어, 내가 그때 이렇게 했었지, 이런 각오를 했었지, 이런 열심을 가지려고 했었지, 예, 그거를 항상 잊지 않고 힘을 써서 어, 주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을 다 받을 수 있는 우리 괴정교회 교인들이 다 되어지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